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윤정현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구독자가 백만 명 되는 법을 알려줬죠. 이번에는 구독자가 천백만 명 되는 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오늘, 오늘은, 오늘은 쌍절검을 준비해 놓았어요. 쌍절검으로 뭐 할 건, 쌍절검으로, 쌍절검으로 뭐 할 거냐면요. 그냥 할 거예요. <laughs> 진짜 무섭죠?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 하트 뿅뿅. <laughs> 여러분, 안, 여러분, 여러분 지금 끝난 줄 알았죠? 온, 보너스 영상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쌍절검을 알아볼 거예요. <laughs> 잘못 말했나? 오늘은 쌍절검을 마, 잘못 말했나? 그럼 진짜 끝!